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저는 신입 BJ 최낙수입니다. 참고로 오늘 할 컨텐츠를 보시면서 복싱을 배우시기 전에 영상에서 복싱이나 타이 같은 운동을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모든 기본 기술 자세들을 부분별로 나누면서 하나씩 순서대로 자세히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드릴 건지를 알려드리는 전 영상을 참고를 하시면서 앞으로 제 영상을 보시면은요, 제 컨텐츠를 하는데 도움이 되시거나 복싱을 배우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점을 하시면 돼요. 그럼 오늘 할 컨텐츠로 복싱이나 무에타이를 알려드리는 기본 준비 자세로 연습을 하는 방법을 올바른 방법으로 자세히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 할 거예요. 그리고요, 참고로 제가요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모든 기술 자세들을 손잡이 위주로 가르쳐드린 점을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 중에 본인이 왼손잡이실 경우에는요, 제가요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드리는 모든 동작을 반대로 하시면은요 되는 점을 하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본인이 차렷 자세를 하신 후에 본인 오른쪽 다리는 본인 이렇게 만큼 살짝 벌린 상태에서 살짝 이런 식으로 뒤로 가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본인 오른쪽 방향으로 돌리실 때는 일자로 만든다는 생각을 이런 식으로 돌리신 후 채를 숙이실 때는 턱에 가슴 쪽으로 당긴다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살짝 숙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본인 손은 본인 턱에서 살짝 앞에 놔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본인 오른쪽 손은 놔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상대 쳐다볼 때는 정면을 무시한다는 생각으로 정면으로 이런 식으로 쳐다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동작 자세가요, 복싱이나 무에타이의 기본기 동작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영상을 보시고 나서 이 동작 자세를 보고 외운 후 같은 방법으로 꾸준히 연습을 하신 후에 본인이 어느 정도 팔이 때까지 연습을 하셨으면은요, 동작으로 넘어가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은요 도움이 되는 점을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그럼 다음에 할 컨텐츠는요, 이 동작 자세를 이어서 복싱을 저희는 동작으로 제가 본인을 잽을 치실 때 그 타이밍에 잽을 막는 방법을 상당 제가요 자세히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 할 거예요. 그럼 다음 컨텐츠 해볼게요. 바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 중에 도움이 되었거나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으면요, 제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과 제 아프리카TV 방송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서 부분별로 나누어서 영상을 보면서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제 아프리카TV 방송 오셔서 본방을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참고로 저는 방송이 되는 조건이면서 같은 지역이신 서울이시면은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도 할 생각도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제 아프리카TV 방송 프로필 정보 또는 제 아프리카TV 메인 게시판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요, 제 방송 시간 기본 컨텐츠 또는 제 리액션 목록 포함 제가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가르쳐드리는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자세히 보시고 나서 참고를 하신 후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으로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으면요, 아프리카TV 쪼찌와 아프리카 댓글 또는 제가 미리 어느 정도 걸리는지 확인 후 답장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은 유튜브와 아프리카TV 방송 참여 포함 유튜브 구독과 아프리카TV 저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린 컨텐츠는요, 무료 이벤트이고요.